법대로 합시다. 네, 목요일 저녁에 인사드립니다. 법대로 합시다. 더 로이어. 안녕하세요. 정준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법대로 사는 남자, 법대 출신 경력직 사무장, 왜 웃어요? <laughs> 김경진입니다.
자, 저희가 그동안 5회까지 오면서 뭐 이혼, 성본 변경, 뭐 부동산, 다양한 법적 분쟁을 다뤄봤는데요. 오늘 또 어떤 사건 정리 오셨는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그 전에 오늘 저희와 함께 또 명쾌한 법 이야기를 풀어가실 법률 전문가 세 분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사건 만나볼게요.
자, 이번 두 번째 사건은요, 부동산 매매와 관련된 사건인데, 부동산 중에서도 특히 관심 가는 아파트 매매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예.
실제로도 이제 주변에 많은 이런 사례들이 있는데, 일단 어떤 일인지 먼저 여러분들도 눈을 크게 뜨시고 화면 만나보시죠.
우리 이사 가면 영지방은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초록색이 좋겠죠?
그거는 영지한테 물어봐야지.
그렇네. 아, 그리고 또
잠깐만. 누구? 여보세요? 아, 예. 뭐라고요? 아니, 일주일 전에 계약했는데 계약 해지라고요?
왜?
이거 어쩌?
자, 이제 도장 찍으시죠.
아, 네. 보자. 계약금은 1억 맞고요.
계약금 입금된 거 확인하셨죠?
네, 확인했어요.
지금 전세 살고 계시는 분 보증금이 3억이니까 그럼 2억만 더 드리면 되는 거 맞죠?
예, 맞아요. 아내분이 꼼꼼하시네요.
아니, 근데 이분은 계약이 얼마 안 남으신 거 맞죠?
네, 8월이 계약 만료예요. 그때 전세를 더 연장하시던가 아니면 들어오시던가요.
아, 저희는 들어오려고요. 아, 저희 애가 이번에 고등학교를 근처에 가게 됐거든요.
그럼 딱이죠. 애들 학교 때문에 이 아파트로 사람들 많이 이사 옵니다.
전세를 끼고 매매 계약을 하신 거네요.
저희가 잔금 준비되는 대로 바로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요. 편한 대로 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 특약사항에 잔금 지급일 전이라도 잔금이 마련되면 최보현 씨에게 지급한다. 이렇게 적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최대한 빨리 보내드릴게요.
네.
네, 잔금 지급 특약을 또 했네요.
그렇죠.
네.
특약까지 있어요.
네.
좋아, 좋아. 좋겠다, 좋겠다.
오늘이 적금 만기니까 <clears throat> 잔금 2억 이제 넣을 수 있겠다. 빨리 우리 집 만들어야지. 아, 여보세요?
아, 예. 어쩐 일로?
아, 네, 저 잔금 2억이 준비돼서요. 그 혹시 집 등기 서류 준비됐나요?
아, 그렇게 안 급한데. 천천히 보내주셔도 돼요.
아, 저희가 하루빨리 집을 갖고 싶어서요. 이번이 저희 첫 집이거든요.
아, 근데 요즘 주변 시세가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아, 그래요?
혹시 내가 계약금 돌려주고 취소하면 안 되겠죠?
안 됩니다. 그 저희 애 학교 때문에 이사 가는 거라서요.
아, 알겠어요. 되도록 천천히, 천천히 보내주세요.
아, 야, 저기 잠깐만, 여보세요?
매도인 태도가 돌변했네요.
여보세요? 야, 오케이. 응? 이 뭐고 이거? 어? 아, 여보세요?
아이고, 집 진짜 잘 사신 분이네. 요즘 그 아파트 가격이 배로 올랐어요. 살 때 진짜 잘 사셨습니다.
아, 네, 그런데요. 아, 그쪽에서 그 계약 해지하겠다고 연락이 왔던데요.
아, 요즘 그 집값이 올라서 그런가 봅니다. 그러면 계약금은 두 배로 돌려받았어요?
아니요, 그 계약금 얘기는 아예 없던데요.
그거는 계약서에 써져 있는 건데.
아, 그래요? 잠시만요. 아니, 근데 그 내용 증명에는 그런 내용이 안 적혀있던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그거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법원에 가면은 공탁인가 뭔가 하는 제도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쪽으로 한번 알아보세요.
아, 공탁이요? 저는 그 길로 집주인을 피공탁자로 해가지고 1억 원을 법원에 변제 공탁했습니다. 아, 그런데 집주인이 저를 상대로 계약금의 2배인 2억 원을 공탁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자, 계약을 했는데 집값이 올랐다고 계약을 무르자고 하는 바람에 문제가 생긴 준기 씨의 사연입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들 저도 주위에서 몇 번 들었거든요. 이제 매매 계약을 하고 나서 집값이 오르니까 집을 팔려고 했던 그 집주인의 마음이 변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여기 이제 구체적인 사건으로 와서 딱 보면은 일단 주인공인 나준기 씨는 아이들 교육 문제 때문에 이사를 결정하게 되고 시가 6억 원 상당의 아파트 매매 계약을 체결합니다.
예.
근데 체결 당시에 특약 사항이 중요합니다. 잔금 지급일 이전이라도 잔금을 마련하는 대로 지급하기로 그렇게 특약을 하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잔금을 지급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사이 아파트 시세가 올라서 이 매도인인 보현 씨가 계좌, 그러니까 예금 계좌의 거래를 정지시켜서 돈을 안 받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준기 씨가 공탁이라는 또 법적 조치를 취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네, 자, 그것만 보면 매도인의 태도 변화로 인해서 생긴 법적 분쟁인 것 같은데, 근데 이 사례의 문제가요, 부동산에 특별한 조항이 인쇄돼 있었다고 하거든요, 나 변호사님.
네, 이 부동산 매매 계약서의 부동 문자, 그러니까 처음부터 계약서에 인쇄되어 있던 문자로 매도인은 매수인이 중도금을 지급하기 전까지 계약금의 배액을 반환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네. 예.
아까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중도금 뒤에 괄호 열고 중도금의 약정이 없는 경우에는 잔금이라고 이렇게 인쇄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문제입니다.
네네.
이게 왜 문제가 됐습니까?
네, 보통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렇게 나눠서 매매대금을 지급하게 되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런데 이 사례는 중도금 없이 계약금과 잔금만으로 나누어서 지급하기로 된 겁니다.
예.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매도인은 매수인이 잔금을 지급하기 전까지는 계약금의 배액을 반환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런데 문제는 매수인인 나준기 씨가 잔금을 지급하려고 하니까 매도인 최보현 씨가 계약금의 두 배를 지급하겠다라는 그런 언급도 없이 단지 계약을 해지하겠다라고만 통보를 했고, 이 계약 해제를 통보할 때에는 원래는 이 배액도 같이 주면서 통보를 해야 되는데
네.
네.
그렇게 해제 통보를 계약금의 배액 없이 하다 보니까 과연 이런 해제 통지가 유효하느냐, 적법하느냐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나준기 씨가 법원에 공탁을 하니까 그때서야 이 최보현 씨가 계약금의 두 배인 2억 원을 공탁해서 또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사례의 경우를 보면은 잔금을 지급하겠다는 그런 의사를 가지고 대금까지 준비를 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그럼 이 거의 계약이 다 됐다라고 완성이 됐다라고 봐도 다름이 없는 건데 이런 경우에 변호사님 보기에 어떻습니까?
역시 경력직 사무장님답게 이 중요한 포인트를 예리하게 잘 지적을 하셨는데요.
예. 아, 그렇군요.
네.
<laughs>
네, 나준기 씨가 잔금 2억 원을 다 마련해둔 상태에서 미리 지급하기로 했던 그 특약에 따라서 잔금을 주겠다라고 연락을 하니까 최보현 씨가 그 돈을 안 받으려고 자신의 계좌에 거래정지를 신청을 해서 거래정지가 된 겁니다.
예.
이런 경우에 나준기 씨가 돈을 지급하려는 것을 이행의 제공 또는 구두 제공이라고 하고 최보현 씨가 안 받겠다라고 하는 것을 채권자 지체라고 합니다.
네.
오.
그러니까 돈을 받을 채권자가 늦게 받겠다라고 한다거나 또는 받지 않겠다라고 한다는 거죠.
예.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 돈이 지급되지 않더라도 돈이 지급된 것과 같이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 잔금이 지급된 셈으로 치겠다는 거죠.
오.
그러니까 이행의 행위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지급되지 않았어도 지급된 것과 같은 상황이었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런 상황에서는?
네, 아까 부동 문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예.
예.
보통 계약서에 보면 컴퓨터로 미리 다 인쇄를 해놓은 그 문자들, 글자들이 있잖아요.
예, 예.
있죠, 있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움직일 수 없는 글자라고 해서 부동 문자라고 하는데요.
아.
여기에 보면 매도인은 매수인이 잔금을 지급하기 전까지 계약금의 2배를 반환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설령 최보현 씨가 해제 통지를 하면서 계약금 2배를 같이 반환했었다고 하더라도 이미 잔금이 지급된 뒤에 한 해제 통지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예.
어.
해제 통지는 잔금 지급 이후에 한 거라서 하나마나한 것이 되죠.
아.
야.
그런데 실제 최보현 씨는 아예 나중에 잔금 일부까지 공탁받고 나서야 계약금 2배를 공탁을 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 더더욱 해제되었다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해제를 하려면 일찍 좀 이렇게 계약금을 2배를 물고 해제 통보를 했어야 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변호사님, 그런데요. 보통 실제로 계약금에 배를 물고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가 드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미 정해진 매매 대금을 뭐 계약금이나 잔금 지급 시기에 수수하고 이제
네.
예.
등기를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죠. <laughs> 네, 그런데 작년처럼 갑자기 집값이 급등하게 되는 경우에는 매도인의 입장에서 보면 계약금의 배액을 지급하더라도 계약을 해제해서 더 많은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한 이제 실질적으로 매매 계약금의 2배를 지급하고 해지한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죠. 아, 그럼 막 예를 들면 6억짜리 아파트면
맞아요.
네, 그렇죠.
계약금을 6천만 원을 줬는데 1억 2천을 배상을 하더라도 2억 이상이 올랐다 하면
더 많이 올라 버리니까.
그렇죠. 2억을 다시 받는 상황이 되니까 뭐 계약금의 배액을 지급하더라도 차익이 한 2억 정도 나면 매도인
오.
예.
입장에서는 당연히 해약을 하려고 하죠.
오.
자, 다시 드라마 사례로 돌아가 보면요. 계약 후에 보면 보현 씨가 통화를 할 때 이러잖아요. 잔금을 천천히 거북이가 걸음마 하듯이 보내주세요.
연기한 거예요?
아, 좀 해봤습니다. 예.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집주인이 뭐 보증금은 중도금은 넣지 마세요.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이것도 좀 계약에서 영향이 있습니까?
네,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매도인의 입장에서는 여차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겠다, 그런 시간을 벌려고 하는 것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은 이 매수인 입장에서는 계약을 할 때 지급일보다도 먼저 돈이 마련된다면 가급적 빨리 지급을 해두시는 것이 계약을 파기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계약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계약할 때 여유가 된다면 중도금을 좀 같이 줘버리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네, 그렇죠.
네. 자, 중도금은 가급적 빨리 <laughs> 지급하는 게 매수인 입장에서는 유리하다는 것, 시청자분들께서 혹시 지금 집을 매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여기 그 드라마 사례에서 보면 실제로 이제 아이 때문에 이사를 하려고 이제 실제 거주의 목적으로 이사를 준비를 한단 말이죠. 그럼 이제 더 많은 피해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런 피해를 좀 방지할 수 있는 건 없을까요?
그렇죠.
네. 사항 같은 경우는 이제 특약사항을 둬가지고 그런 사항을 위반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계약 당시의 그 책임 부분을 명시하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아, 계약서상에 아예 그냥 만약에 이런 일이 있을 경우에는 더 높은 배상액을 정할 수도 있네요.
예, 그렇죠. 예, 아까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계약사항의 특약사항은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사항들이라서 그걸 명시해 놓으면 이런 부분들을 방지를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
근데 말이죠. 이게 계약금하고 잔금만 있잖아요. 근데 중도금이 없어요. 근데 이게 중도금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좀 달라지나요? 어떻습니까?
네, 지금까지 논의한 것을 이제 법에서는 해약금 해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약금을 일종의 이제 해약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유보한 상태에서 미리 지급한 돈이라고 보고 그 돈의 배액을 상환을 하면서 해지하는 것을 이제 해약금 해제라고 하는데요.
예.
이 해약금 해제는 이행의 착수가 있기 전까지 가능하고 이행의 착수가 있고 난 이후에는 불가능합니다.
예.
그럼 이제 이행의 착수가 뭐냐 이런 게 이제 많이 궁금하실 텐데, 대법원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중도금의 일부를 지급하여도 이행의 착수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지급하기로 한 날짜보다 먼저 중도금을 지급을 해도 그것이 적법하다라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예.
그래서 만일 중도금 약정이 있는 경우라면 그 중도금이 준비가 되었다면 미리 지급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때 따져보아야 될 것이 해약금 해제 통지와 이 중도금의 입금 중에서 어떤 게 더 빠르냐, 바로 이걸 따져봐야 됩니다.
아.
아.
아, 중도금을 더 빨리 지급하면 해제를 할 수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오.
아.
중도금을 지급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지급을 못하던 차에 이런 통지를 받고 계약금 배액도 돌려받았다.
아, 그러면 해제.
예, 그럼 해제가 돼버리는 거죠.
아.
아, 중도금 진짜 중요하네.
<laughs> 이게 거의 시간차 <laughs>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건 저는 좀 다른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laughs> 예.
혹시 저렇게 계약이 만약에 파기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부동산 중개인인 순덕 씨가 과연 중개 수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러네.
<laughs> 어떻습니까?
역시 그 중개인까지 생각하시는 세심한 이 진행이신데.
그건 대본에 없는 건데요.
네. <laughs> 네, 보통 중개 수수료는 이제 잔금을 치르고 등기를 이전받고 난 다음에 지급하게 되는 것이 관행입니다. 그렇더라도 중간에 계약이 파기되는 경우라면 그 계약 파기 시점까지 중개인이 진행을 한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정산을 해서 지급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일한 만큼은 지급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얼마로 정산을 할 것인지 이런 거에 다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합의가 안 된다면 결국에는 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다만 이때 중요한 것은 이 계약 파기가 되기까지 그 중개인에게 과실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그래서 과실이 없어야만 청산해서 청구를 할 수 있겠죠.
유신 변호사님도 요에 준하는 당부사항을 말씀해 주십시오. <laughs>
네. 이 계약은 지켜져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로마법 시대 때부터 법률가들 사이에서는 꼭 지켜져야 하는 격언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말인데요. 사실 부동산 거래 문제에 있어서 특히 그렇습니다. 계약이 지켜져야 하는 건 맞는데 어쩔 수 없이 파기돼야 될 상황도 반드시 겪게 되거든요. 그럴 때에는 정확한 자문을 구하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매도인이나 매수인 모두에게 있어서 중요하다는 말씀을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네, 오늘도 세 분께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속담이 있지만요. 모르면 여러분 저 사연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골치가 아플 수가 있거든요. 저희 더 로이와 함께 하시면요. 법에 대한 궁금증은 물론이고 여러 가지 소송과 분쟁, 해결 방법까지 다 속 시원하게 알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매주 목요일 밤 6시 50분 본방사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명쾌하고 재미있는 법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법대로 합시다.